다이어트의 기본은 식단이죠. 프로틴업 쉐이크 플러스로 요요에서 벗어나세요. 똑소연. 이 쉐이크는 기존 두 쉐이크의 만남이에요. 영양 성분을 보충하는 건 기본이고 기존에 부족했던 맛까지 완벽히 잡아서 끼니로 대체하기에 너무 좋은 쉐이크예요. 이제는 빨대, 쉐이커, 컵 필요 없이 물만 부어서 언제 어디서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. 이게 고단백 쉐이크거든요. 근데 단백질 함량도 함량인데 비타민, 미네랄부터 단백질 대사와 소화를 위한 효소까지 그냥 영양소를 다 때려 넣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전 실제로 먹어보니 이 동글동글한 오트볼이 식감이 좋았어요. 우유에 시리얼 말아먹는 것처럼 고소해서 포만감도 더 들고 식감이 되니까 다이어트를 위한 식단이라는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. 여러분, 50세부터 매년 2%씩 근육이 손실되고 있다고 해요. 이런 단백질 보충 제품은 이제 단순히 다이어트가 아니라 노후를 위한 제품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. 맛있는 프로틴업 쉐이크 플러스로 나의 건강도 플러스 시키세요.